연말정산 종합편을 보도록 할게요. 윤도현 씨에 대해서 연말정산을 완료하는 문제가 나왔죠. 그래서 우리 첫 번째 보시면 배우자, 그래서 1년 근로소득 있죠. 240만원. 이것은 분리과세 소득이기 때문에 우리 배우자는 기본공제 대상자가 되는 겁니다. 근데 부친 윤길수 씨는 부동산 임대업의 사업소득 금액이 1,000만 원 있네요. 소득요건을 충족 못하죠. 그러니까 부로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가족관계 증명서를 줬네요. 본인 있고 부친은 우리 연세는 연령요건 충족하지만 소득요건 충족하지 않기 때문에 부로 처리하시면 되고, 배우자 김미숙 씨는 기본공제 대상자, 자녀 우리의 15살이죠. 2023년 기준. 그러니까 우리 자녀 세액공제가 되는 겁니다. 그럼 한번 우리 연말정산 추가 자료에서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할 게 이젠 사원을 불러오셔야겠죠. F2를 이용해 갖고 윤도현 씨를 불러오시면 되는 겁니다. 확인하시면 윤도현 씨를 불렀어요. 그런 다음에 부양가족 여기서 바로 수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우리 윤길수 씨는 부가 맞죠? 근데 김미숙 씨는 배우자 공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윤하나 씨는 20세 이하 하면서 자녀세 공제가 되는 거죠. 여기까지 입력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보시면 윤도현 씨의 전 근무지 원천징수 영수증을 줬습니다. 이것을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지금 주식회사 로그인해서 1월 1일부터 3월 30일까지 급여 1,000만원, 상여 500만원 요대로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비과세 금액이 있어요. 여기 있으면 야간 근로수당 200만원 있죠. 200만원 입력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세액면세 줬는데 여기에 결정세액을 입력하셔야 됩니다. 만약 기납부세액이 있었어요. 근데 그 다음에 기납부세액을 입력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100만원, 10만원을 입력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건강보험료, 장기요양보험료, 고용보험료, 그 다음에 국민연금 보험료 하나하나씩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두 번째 입력할 게 이제 소득명세서죠. 소득명세서에 종전근무지 입력하시면 되는 거예요. 종전근무지 주식회사 로그인이라고 되죠. 주식회사 로그인. 그 다음에 종교 관련은 부죠. 부로 넘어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번호 줬죠. 12781 34653, 34653. 그 다음에 근무기간은 단기 01월 1일서부터 우리 3월 30일까지가 되는 겁니다. 03월 31일까지 입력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급여 총액이 얼마? 1,000만 원. 그 다음에 상여금액이 있었죠? 상여금액이 얼마입니까? 500만 원. 500만 원, 500만 원 입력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총금액이 6,500만 원 있는 거 확인되시죠? 그러니까 7천만 원 이하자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비과세 보시면 야간근로수당이 있었죠? 야간근로수당이 쭉 내려보시면 어디 있습니까? 어우, 이거 찾기가 힘드네요. 야간근로, 여기 있네요. 그렇죠? 야간근로수당 연 240만 원에 얼마? 200만 원. 야간근로수당 200만 원 바로 밑에 있었네요. 쭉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하단을 쭉 내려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에 건강보험료가 얼마? 20만 원. 장기요양보험료가 얼마? 10,000원. 문제에서 주어진 대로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국민연금, 고용보험료가 6만 원. 그 다음에 국민연금 보험료가 30만 원 이렇게 입력했어요. 그러면 소득 명세를 입력했습니다. 그 다음에 윤도현 씨의 국세청 간소화 서비스 자료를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첫 번째 윤길수 씨죠. 윤길수 씨는 누굽니까? 아버님이 되는 거죠. 이분에 대해서 의료비가 나갔네요. 의료비는 연령요건, 소득요건 안 따져요. 그러니까 대상 여부만 판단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의료비 520만 원 있고 안경구입비가 80만 원 있네요. 그래서 국세청 간소화 자료라고 했죠. 근데 안경 구입비는 한도가 얼마? 50만 원이죠. 그러니까 50만 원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따라서 520만 원하고 50만 원 입력하고, 근데 의료비에는 보험회사로부터 수령한 실손 의료보험 100만 원이 포함되어 있다. 그러면 이 100만 원을 차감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의료비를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연말정산 추가 자료 클릭하시고 의료비에 누굽니까? F2를 이용해 갖고 윤길수 씨를 불러오시면 되는 거죠. 윤길수 씨, 그 다음에 국세청 자료, 그리고 금액은 얼마? 520만 원하고 80만 원 합친 600만 원 중에서 30만 원을 차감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570만 원이 되는 거죠. 570만 원. 여기에 실손 의료보험금이 얼마? 100만 원이 포함되어 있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의료비도 입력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신용카드 윤도현 씨가 사용했네요. 본인이 사용했죠. 그래서 요 해당 금액을 다 입력하시면 돼요. 그래서 1,500만 원 신용카드 입력하고 전통시장 300, 대중교통 200만 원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신용카드, 이것은 본인입니다. 본인에 대해서 신용카드 1,500만 원, 그렇죠? 그리고 전통시장이 얼마? 전통시장이 300만 원, 대중교통이 200만 원 이렇게 입력이 됐습니다. 여기까지 입력하시고, 그리고 보시면 다 입력했죠. 기타 참고자료 보시면 노동조합비가 있네요. 이것은 일반 기부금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월세 납입 영수증 있죠. 윤도현 씨가 임차인으로 됐네요. 기본 공제 대상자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계약 면적이 85평방미터이고 기준시가가 3억 원 이하이죠. 요게 2023년서부터는 4억 원 이하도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나머지 것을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제일 먼저 할 게 이제 기부금이죠. 기부금에 대해서 누구 명의로 입력했습니까? 본인이 이죠. 본인. 그래서 F2를 이용해 갖고 본인을 불러오시고 유형은 일반 기부금이죠. 일반 기부금 종교단체 외, 그 다음에 금전으로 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금액은 50만원 한 다음에 어떻게 여기서 기부금 조정 가셔갖고 상단에 공제금액 계산 하시고 불러오기. 그러면 50만원 입력했던 거 불러오죠. 그러면 어디에 불러왔습니까? 종교 외 해서 일반 기부금에 불러왔어요. 그 다음에 공제금액을 반영하시면 되는 겁니다. 반영하시고 나오시고 그 다음에 그러면 해당 연도 공제금액 50만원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입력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월세액을 입력하시면 되는 거예요. 임대인은 누굽니까? 홍길동 씨. 주민등록번호는 501111111111. 그 다음에 유형 보시면 하단, 여기에 하단에 있죠. 아파트라고 되어 있어요. 5번. 그 다음에 85평방미터. 그 다음에 임대인이고 임차인 이렇게 있죠. 그래서 임대계약서상 주소지, 그러니까 어딥니까? 우리 주소 여기 압구정로 102로 하시면 되는 거죠. 서울시 압구정로 102 이렇게 입력하시고 언제서부터 당기 04월 1일서부터 X3년이니까 그러니까 24년 25년이죠. 03월 31일까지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연간 월세액은 2001년 월 40만원에서 49, 36, 360만원 이렇게 있죠. 360만원 입력하시면 공제 대상 금액은 자동 계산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최종 연말정산에서 우리 부양가족 탭 불러오게 해갖고 최종 확인해 보시면 되는 거죠. 먼저 신용카드 2천만 원 반영되어 있는 거, 1,500만 원하고 300, 200 이렇게 반영되어 있는 거 확인되시죠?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할 게 이제 여기에 의료비 500 570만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570만원 한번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여기에 우리 지출액이 있고 실손 의료보험금 차감한 상태에서 계산된다는 거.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입력했고, 그 다음에 여기에 기부금, 기부금 어디입니까? 일반 기부금이죠. 일반 기부금 종교단체 외 이렇게 입력됐고, 하단에 우리 월세 세액공제 360만원 이렇게 입력된 게 확인되실 겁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다 확인하신 다음에 입력하시면 돼요. 그래서 입력 순서는 여기 소득명세서부터 차례대로 입력해서 최종적으로 연말정산 입력해서 확인해 보시면 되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